오늘은 우리 신명기 이십오 장을 읽습니다. 예, 묵상의 주제가 예, 다양한 예, 내용들을 예, 말씀합니다. 예, 첫 번째는 재판에서 악한 사람과 또 의로운 사람을 바르게 분별해야 되고, 악한 사람에게는 태형을 통해서 바르게 세워야 한다. 또 두 번째는 곡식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아야 한다. 세 번째는 형제 간의 형의 자식이 없이 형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면 동생이 그 형수를 아내로 맞이해야 되는데, 이것을 거부할 경우에는 그 거부한 동생을 향해서 신벗기운 자의 집이라고 저주를 합니다. 또 네 번째는 두 남자가 서로 싸우는데 한 남자의 부인이 상대방 남자의 음낭을 잡을 경우 아주 심각한 벌을 명했습니다. 여자의 손을 찍어버리라고 합니다. 이건 굉장한 충격적인 형벌입니다. 그리고 상인들에게 있어서 부정한 저울추와 부정한 되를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말렉 사람들은 진멸해야 한다. 이런 다양한 내용 가운데서 제일 먼저 소개된 것, 이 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시비가 생겨서 재판을 청하거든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아멘. 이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첫째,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야 한다. 그것이 재판의 정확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과 악을 바르게 기준해야 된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재판이 불공정하게 진행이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에, 우리가 이야기인데, 놀랍게도 이천십이 년 영국의 경제 전문지 더 이코노미스트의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를 영어 발음 그대로 소개를 하면서 한국에서는 이런 말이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고유명사처럼 쓰인다고 고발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회를 그 비웃는 논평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그랬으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오늘의 이 재판부의 법정이 과연 어느 정도로 공정한가. 그래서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는 말이 사회에 크게 경각심을 주었던 사건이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팔일이었습니다. 영등포 교도소에서 공주교도소로 이송되던 스물다섯 명의 죄수들 가운데서 열두 명이 후송하는 그 교도관들을 흉기로 찌르고 탈주를 해서 서울 시내 잠입하게 됩니다. 그때에 주목을 받았던 그 죄수가 지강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사회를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오백육십만 원 절도죄를 범했는데 십칠 년형을 받았다. 그런데 전경환, 전두환 대통령의 동생이었죠. 칠십이억 원을 횡령했는데 삼 년형을 받고 나왔다. 이게 도대체 이게 사법부의 정의가 있느냐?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어느 집에 들어가서 쇠창살 그 창문을 붙들고서 그 외쳤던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아, 이 재판부가 사법부가 공정하지 않구나 하는 것이 여실하게 드러났던 사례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또 오죽하겠는가. 그래서 오늘 그 당시에 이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당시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였던 이재홍 판사가 돈이 많은 사람은 돈으로 죄값을 치를 수 있다. 그러니까 유전무죄요, 무전유죄라고 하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함은 없습니다. 그런 복잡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오늘 신명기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증언하고 있는가? 이 절입니다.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거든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죄의 경중대로 여수히 자기 앞에서 때리게 하라.
판결에 의해서 잘못된 것이 드러나면 재판장은 그에게 태형, 볼기를 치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때려서라도 바른 길로 바른 사람으로 세워야 한다고 분명히 깨우칩니다. 그런데 이때 한 가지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매를 때린 다음에는 반드시 그 매를 맞은 사람에게 율법서의 말씀을 읽어줘야 됩니다. 그 읽어줘야 할 말씀이 두 곳에, 두 군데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오십구 절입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너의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다. 반드시 이 율법의 말씀을 읽어줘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읽어야 할 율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매를 때린 다음에 이 율법의 말씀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선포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자비가 충만하셔서 저들의 죄를 사하셨느니라. 매를 침으로 인해서 그들이 잘못을 깨닫고 그 매 맞은 값에 의해서 주님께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이 선언. 그러므로 다시는 이러한 죄를 반복하지 못하도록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광야 이 세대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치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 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가 모세의 설교라고 소개했습니다. 모세의 일 차 설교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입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일주일 만에 갈 수 있는 약속의 땅을 왜 삼십팔 년, 사십 년 동안 우리가 방황해야 했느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을 중점적으로 깨우쳤습니다. 그리고 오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가 모세의 이 차 설교입니다. 이 차 설교의 핵심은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부터 마지막 삼십사 장까지 너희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과 이 법도대로 준행하겠느냐 하지 않겠느냐, 이제 언약을 맺고 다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다독거린 다음에 오늘 이 백성들로 하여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도록 모세는 자기에게 주어진 본분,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온전히 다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는 들어가지 못하는 땅인데 왜 내가 이들에게 이것을 가르쳐야 되느냐? 그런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신 대로 들어가라 그러면 들어가고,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 그 못하는 것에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 모세의 모습. 그러므로 오늘 이 신명기의 말씀은 그러면 이 악한 사람을 어떻게 깨우치느냐? 삼 절입니다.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악한 사람을 매질을 하는데 볼기를 치는데 사십 대까지가 마지노선입니다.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과다히 때리면 네가 내 형제로 천히 여김을 받게 할까 한다. 그래서 몇 대까지 때리느냐? 서른아홉 대까지만 때리라. 사도 바울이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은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깊음 가운데서 지냈다.
바울이 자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나도 그렇게 맞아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이 기준이지만은 이 사십을 다 채우질 않고 하나가 부족한 서른아홉 대. 그래서 서른아홉 번을 치는 것이 아니라 채찍이 세 가닥을 묶어가지고 그러면 한 번 치면 세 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세 번을 치면 서른아홉 대에서 멈춥니다. 정확하게 서른아홉 대를, 예, 매질을 해서 이 잘못된 사람, 잘못된 인생길, 잘못된 생각, 잘못된 습관에 붙잡힌 사람을 바르게 세우는, 예? 이런 훈계의 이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재판이라는 것이 옳고 그른 것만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바르게 세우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는 것. 그러면 이러한 목적을 왜 그들이 이 매질을 통해서라도 끝까지 고수하고 이 일을 유지하려고 하느냐? 그것이 뭐냐 하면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그 하반절에 보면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아버지의 역할을 바르게 하라고 깨우친 겁니다. 모든 유대인들의 가정에서 아버지의 역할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깨우쳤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해야 할 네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첫째는 공급자입니다. Supplier. 두 번째는 보호자입니다. Protector. 세 번째는 인도자, Guider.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교육하는 자, 훈계하는 자, 인스트럭터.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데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율법과 법도 안에서, 예? 잘못했을 때는 매를 들어서라도 바른 길로 세워가면서 아버지의 역할을 바르게 해야 된다. 이런 교육을 통해서 유대 사회가 비록 작은 나라지만은 큰 나라처럼, 작은 민족이지만은 큰 민족 같은 삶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힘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그게 바로 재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질서를 이루는 그 제도 속에서 이러한 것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며 무엇을 기도하겠습니까? 정의의 선지자 아모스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로다. 이 세상이 공법이, 정의가 하수처럼 흘러 넘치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를 세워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주와 동행하는 삶을 계속하면서 정말 이 땅에, 우리 조국에, 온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이 땅으로 회복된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들이 말씀 위에 세워지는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세워지는 믿음을 회복하면 우리 주님께서 시몬의 아들, 네가 참 복이 있다. 왜요? 이런 것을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러면서 베드로의 고백에 우리 주님께서 칭찬과 더불어 약속하셨습니다. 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우리 교회가 그저 뜻이 맞고 생각이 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즐거움이 아니라 믿음의 반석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바르게 세워져서 그 많은 교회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법이, 하나님의 정의가 정말 하수같이 흘러 넘치는 그런 복된 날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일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합니다. 역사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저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광야 생활 가운데서 사십 년 동안 방황시키면서까지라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가나안 땅 앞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세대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질서를 깨우치고 알게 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 세워진 많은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셨사온즉 먼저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믿음으로 바르게 회복되게 하시고 이러한 믿음을 갖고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씩 둘씩 믿음으로 온전히 연합하여 이 땅에 잘못되어가는 모든 것들을 바른 질서로, 바른 길로, 바른 말씀으로 회복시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땅과 나라와 민족과 세상으로 변화시켜가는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